구독, 좋아요, 문상 일곱 장 쏩니다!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! 자, 오늘 여러분들 상남자들의 스토리 한번 갑시다. 자, 사실 나도 이게 부퍼를 키우지만 뭔가 이 부퍼는 이 나몰리의 이 간지를 솔직히 따라가기 힘들다고 생각을 해. 퍼섭에서 부퍼를 해봤죠. 자, 사실 부, 부퍼 진짜 다들 뭐 좋다고 하고 뭐 나도 뭐 좋다고 하고 키우지만 솔직히 말해서 씹덕후 요소가 너무 강해요. 정말 대놓고 그냥 아, 이 부퍼는 그냥 이 게임 자체 존나 오타쿠 새끼들만 해라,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줘요. 맞죠? 이거 부정하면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 부퍼, 부퍼가 아닌 진짜 원조 버프의 황제, 바로 이 원조 홀리와 정말 어, 씹덕 느낌이 그래도 좀 안 나는, 자, 우리 남자의 캐릭 갓파더 두 사람의 테이베르스 영상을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일단 홀리 진짜 거의 남자의 캐릭이죠. 체력 육천, 뭐 굉장히 또 십일천공에 또 올 십일 증폭, 테이플탭, 자, 억년을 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여기 갓파더, 자, 십삼천공에 지난번 템기 초대석에 나왔던 갓파더 일 등이죠. 자, 아주 씹템기 친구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둘이서 오늘 저를 데리고 테이베르스를 갑니다. 자, 네, 그렇지만 역시 아무리 뭐 부퍼가 뭐 편해가 뭐 좋니 뭐니 해도 역시 이 원조 남자의 솔직히 묵직한 이 느낌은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은 뭐 일반적인 테이베르스 던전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렇지만 지금 플레이가 이 친구들의 연출 그리고 무언가의 협동, 자, 굉장히 뭐 던파 안에서도 다른 느낌을 찾을 수가 있죠. 자, 정말 셉니다. 음, 아, 지금 제 룩이 너무 화려한가요? 자, 자, 히트맨과 남자 홀리는 정말 그 상남자들의 표본으로서 사실 뭐 어떻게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없죠. 자, 히트맨이 지금 현재 홀리 아포를 받고 나니까 어, 지금 힘이 오만에 육박합니다. 물공이 십칠만 칠천에다가 정말 미쳤네요. 자, 피 다는 게 보이십니까? 이게 지금 둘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일 분 이십일 초 실화냐? 정말 대놓고 그냥 아, 이 부퍼는 그냥 이 게임 자체 존나 오타쿠 새끼들만 해라, 약간 이런 느낌을 많이 줘요. 맞죠? 이거 부정하면 수 없는 사실입니다.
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이럴 때 딱 맞는 거겠죠.